세상의 모든것을 3분에 정리해드리는 밝은달빛입니다. 오늘은 질문 하나를 여러분께 던지면서 시작해볼게요. 사소한 행위가 엄청난 커다란 결과로 이어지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나비 효과라고 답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인데요. 그런데 아닙니다. 이것은 스노우볼 현상이 정답입니다. 그럼 나비 효과란 무엇일까요? 오늘은 3분 극장에서 나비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비 효과라는 표현은 미국의 기상학자 에드워드 노턴 로렌즈가 1972년에 미국 과학부흥협회에서 실시한 강연의 제목인 예측 가능성, 브라질에서의 한 나비의 날갯짓이 텍사스에 돌풍을 일으킬 수도 있는가에서 유래했습니다. 즉, 나비 효과란 미세한 변화 또는 사소한 행위가 발단이 되어 엄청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에? 같은 말 아닌가요?
<laughs> 작은 눈덩이를 계속 굴리는 것을 상상해 볼게요. 나중에 엄청난 눈덩이가 되겠죠? 스노우볼 현상은 작은 원인이 반드시 큰 결과를 만들어냈을 때 쓰는 말입니다. 즉, 가능성이 아니라 결과로 이어졌을 때 쓰는 용어란 말인데요. 하지만 나비 효과에서 말하는 가져올 수도 있다란 다른 말로 하면 예측이 어렵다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한다면 나비 효과는 작은 원인 하나로 일어날 수 있는 미래의 가능성은 그 경우의 수가 터무니없이 많아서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이에 대해 자세히 이해하려면 카오스 이론에 대해서 알아야만 합니다. 카오스 이론이 나오게 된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1961년 에드워드 로렌츠란 사람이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 기상 변화를 예측하는 과정에서 정확한 초기 값인 0.506127 대신 소수점 이하를 일부 생략한 0.506을 입력하게 됩니다. 계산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하려고 소수점 네 번째 자리 이하를 뺀 것입니다. 당시 그는 이 정도 오차는 계산 결과에 별다른 차이를 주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컴퓨터 시뮬레이션의 결과는 완전히 다르게 나옵니다. 0.000127이라는 근소한 입력치 차이의 결과는 전혀 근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를 계기로 로렌츠는 아무런 의미도 없어 보이는 미세한 변수조차도 미래에 어마어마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를 수학적으로 모델화한 이론이 바로 에드워드 로렌츠의 카오스 이론입니다.
그런데 사실 카오스 이론은 에드워드 로렌츠가 먼저 발견한 것이 아닙니다. 수학자이자 물리학자인 앙리 푸앵카레의 주장이 카오스 이론의 출발점이었는데요. 푸앵카레 이전까지는 수학과 물리학은 임의의 과정이나 체계의 초기 조건을 알고 있다면 그 결과를 확실히 말할 수 있다고 믿는 결정론의 원리를 근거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푸앵카레는 서로의 주변 궤도를 그리며 도는 세 개의 천체의 궤도에 관한 삼체 문제에서 이 가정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발견을 합니다. 결국 푸앵카레는 삼체 문제의 정확한 풀이는 할 수 없음을 증명하면서 기존의 수학과 물리학계의 상식을 산산조각 내버립니다. 푸앵카레 시대에는 이것을 동역학 불안정성이라고 했으며 현재는 카오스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푸앵카레와 동료들의 연구는 로렌츠가 카오스 이론을 정립한 이후에야 충분히 인정받았으며 현재는 기본적이고 가장 심오한 발견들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카오스 이론은 물질계의 지배적인 결정론적 관점을 깨뜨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아울러 날씨를 비롯하여 여러 자연현상들을 결코 정밀하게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게 된 것입니다. 브라질에서 나비가 날갯짓을 하면 텍사스에서 토네이도가 일어날까? 미국이 재채기를 하면 전 세계 경제가 과연 독감에 걸릴까? 전혀 다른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런 카오스 이론에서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나비 효과입니다. 자, 오늘 3분 극장의 결론입니다. 장자는 꿈에서 나비를 보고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꿈이 현실인지 현실이 꿈인지 몰랐다고 합니다. 그 유명한 영화 매트릭스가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은 것도 전혀 이상할 게 없습니다. 장자는 나비의 꿈을 통해서 결코 인생 무상의 결정론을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현재는 적극적인 나비의 날갯짓이야말로 미래를 결정할 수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불확실한 미래는 현재의 우리가 직접 결정하는 것이 진정한 나비 효과입니다. 이상 3분극장의 밝은 달빛이었습니다.